삼성 라이온즈 승리! 자, 오늘 경기도 승리를 장식을 했습니다. 우리 최강 삼성 라이온즈 선수들에게 아낌없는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경기도 승리로 장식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선수들에게 박수와 함성을! 잠시 후에 수훈 선수 인터뷰가 이곳 단상에서 진행이 되겠습니다. 와이퍼. 네, 많이 좋은 거 봅니다. 함께해 우리 치어리더들에게도 박수 한번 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팬 여러분들께 인사. 네. 자, 잠시 후 수훈 선수 인터뷰 이곳 단상에서 진행되니까요. 자리를 채워주셔서 함께 Q&A 시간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팬 여러분 감사합니다. 돌아가시는 길 안녕히 돌아가시고요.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내일은 6시 경기입니다. 내일 6시 경기 잊지 마세요. 내일 뵙겠습니다. 저는 팬 여러분들 인사! 아, 김유정 발레리노. 아하, 발레리노, 예. 와. 치어리더 김유정. 아하, 잘한다.
삼성 화이팅! 감사합니다.